키스 한번 할래?
그런 말 하지 마.
왜? 그럼 난 누구랑 키스해? 야, 여러분 사실 키스는 하는 거 아니에요, 가족끼리. 어머, 지렁이다. 얘 좀 올려줄까? 야, 이 햇빛 있으면 얘 말라 삐뚤어져. 언어 표현이 늦대요. 14에서 15개월이래요, 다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가 들어갔는데 그래? 아, 저거? 정말 푸시팝이 저기 들어갔대요, 여러분. 다혜야, 해주세요. 엄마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아빠 해줄게, 아빠 해줄게, 다해.
아빠 멋있다. 아빠 해주세요. 파랑색 또 대환장 파티입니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대환장 파티.
아우.
야, 강태야 진짜 와, 온수 매트 꺼야 되지 않냐 이제? 온수 매트에 에어컨 틀고 사는 거는 진짜 사치 아니야? 다혜가 어린이집 생활을 이제 한 달 정도 했거든요. 한 달 동안 하고 이제 상담을 했어요, 선생님이랑. 걱정스러운 부분이랑 뭐 이런저런 거를 여쭤보고. 근데 우선 다혜가 어린이집 생활하는 한 달 동안 사진을 좀 첨부해드려야 됐다. 우리 다혜는 이러고 지내고 있어요, 일집에서. 그러니까 적응을 곧잘 한 편이에요, 다혜는. 한 번인가 울었어, 한 번. 지금은 인사도 안 해주고 그냥 가요, 어린이집 가면. 다혜가 22년 2월 21일생이에요. 말이 지금 딱 26개월 정도 됐는데 안 터요, 잘. 행동으로 다 모든 거를 하는 편이라서 답답한 게 없어서 더 말을 안 트는 것 같고, 해주세요, 뭘 뭐 도와주세요, 주세요 이런 말을 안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르쳐요. 근데 말을 하면 다혜가 따라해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한 글자는 해요, 한 글자. 다혜 곰. 이거 곰이거든요. 그래서 다혜가 지금 할 수 있는 언어가 아빠, 엄마, 아기, 아과. 아과는 사과, 악어. 이거는 악어. 그러니까 바람에 이런 거밖에 잘 안 되는 것 같아. 다혜 꽃! 아, 저것도 꽃이야. 왜냐면 다혜 또래 1월생, 2월생 친구들이 다혜 어린이집에 있거든요. 진짜 말을 너무 잘해요. 아마 잘하는 편에 속하는 애기들인 것 같고, 이제 알아보고 좀 찾아보니까 다혜가 인지는 멀쩡한데 언어 쪽에서 이제 느린 편인데 센터나 상담을 받아서 치료를 하거나 이랬을 때 나쁜 게 전혀 없다고는 하더라고요. 왜냐면 빨리 말을 트고 소통이 되면 다혜도 답답하지 않고 친구들이랑도 소통도 되고. 그래서 어린이집 선생님도 말씀하시길 도움을 받는 게 좋다. 선생님도 같은 의견이다. 그렇게 해서 일주일 전에 제가 센터 예약을 해서 내일 다혜 하원하고 그냥 그대로 들쳐 메고 상담센터를 가야 하기 때문에 지금 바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이제 다인이 이유식을 시작해가지고 내일 아침부터 또 다인이도 먹이고 이렇게 하거든요.
다혜 안녕. 오늘 비가 오네, 비가 와. 비가 오구나, 날씨가. 오늘 일찍 와야 되겠네. 오늘 저기 밖에 나가기로 했잖아. 오늘 여러분 그 다혜 언어 발달 거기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다혜야, 잘 다녀와.
가자.
오늘 급해. 오늘 헐레벌떡 뛰어와야 돼. 엄마도 퇴근 빨리 하고 올게.
태나 그 다인이 이유식 브로콜리 먹일 차례거든?
응. 응.
좀 데펴놔.
냄비에 데피면 되죠? 따뜻한 물로? 네. 이제 다인이 케어해야 돼요. 다인아, 너 밥 먹어야 돼. 엄마 이제 밥 준비해줄게. 기다려봐. 이제 다혜가 갔으니까 이제 다인이 타임이에요. 다인이 타임. 물 끓여야 해요. 오늘은 강태가 이제 이유식을 계속 이제 다인이를 먹이고 있었고 오늘 브로콜리 맛입니다. 이제 저희가 선택한 다인이 이유식 브랜드는 엘빈즈고요. 이제 오늘 먹는 거는 브로콜리 미음. 영양 정보는 여기에 이제 다 들어가 있고. 다인이 이유식 시간이 왔어요.
어허, 또야.
사실 저희가 다해 때는 초기 중기까지 다 만들어 먹었거든요.
근데 후기 때부터는 완전 재료가 달라져갖고 엄청 많이 먹더만.
응. 맞아, 맞아. 그 얘기를 강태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인이 때도 원래 다 만들어 먹인다고 했는데 물론 만들어도 먹이긴 하는데 막상 사실 현실이 진짜 다해 등원하는데 이미 시간이 이렇게 써버렸고 저도 원래 지금 출근해가지고 강태 혼자 있는 시간이거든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근데 사실 저는 다혜가 편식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애초에 이제 시판 이유식은 워낙 재료도 다양하게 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강태한테 너무 고생하지 말고 너 너무 바쁘니까 시판 이유식으로 여러 가지 맛을 아이한테 미리 접해주자. 근데 저희가 예전 영상에 다인이 이유식을 시작한다고 영상에 다뤘더니 엘빈즈에서 이제 연락이 오신 거예요. 다인이 이유식을 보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맞아요.
근데 사실 엘빈즈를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이제 17년째 아이들 먹거리를 만드는 곳이니까.
그치.
근데 이제 엘빈즈에서 작년에 배합 전후 함량이 실제 다르게 표기가 되어서 문제가 되었었어요.
맞아요.
응.
그래서 제가 엘빈즈 담당자님한테 마음만 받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바로 이제 그 이슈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엘빈즈에서 100% 잘못한 문제이기 때문에 말씀해 주시더라고. 근데 저희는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고 먼저 먹여봐달라고 하셨어. 그래가지고는 이제 먹여본 거고, 근데 이렇게 하면서 결국 이제 협업이 이제 됐지. 나는 그랬어. 이야기를 했어. 담당님한테 이게 협업을 하는 대신에 구독자분한테는 이제 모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다.
짚고,
그렇게 안 하면 저희는 이제 협업을 못 할 것 같다 하니까 당연히 괜찮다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었던 부분은 제가 헷갈릴까봐 정확히 적어서 글로 가지고 왔거든요. 왜냐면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정확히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슈가 된 이후로 국가공인분석기관을 통해서 전제품 성분 분석과 생산 지시서, 관리 및 1, 2회 patrol 검수를 하면서
문제가 된 사항을 싹 다 갈아엎었다고 하셨어요.
리뉴얼된 부분도 이제 몇 가지 이제 저희가 화면을 띄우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첫 번째, 함량 보장제를 도입해서 식약처 인증 연구기관의 9대 영양성분 검사를 실시하여 엄격히 관리하고 투명하게 표시하는 제도가 생겼어요. 두 번째, 식자재. 쌀은 전라도에서 농약 없이 지은 유기농 쌀, 소고기는 해발 700m 대관령에서 항생제 없는 사료만 먹었고요. 닭은 전라북도 무항생제 인증받은 농가에서 건강하게 자란 닭으로 사용하고요. 채소와 과일은 당연히 국산이고 인증받은 시설에서 가져옵니다. 더 궁금한 식재료는 사이트 보이시죠? 여기 옆에 것을 누르시면 전체적인 식재료와 인증서까지 있어요. 또 정기식단 이용하면 하루에 2번이나 한우 음식을 준대요. 세 번째, 냉장 보관 30일.
제일 좋아해요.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엘빈즈만의 특허받은 살균 공법으로 한 번 더 살균해서 이유식을 냉장 보관으로 안전하게 30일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유식을 처음 시작하면 정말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응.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또 무얼 어떻게 먹여야 할지.
응.
그리고 그걸 참고하시느라 엘빈즈 블로그도 같이 남겨드려요. 이걸 보고도 모른다? 그럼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세요.
예, 여러분, 이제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이벤트.
이벤트. 우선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부터 말씀드릴게요. 댓글 이벤트고요. 어머님들이 많이 보세요, 저희 영상을. 이제 엘빈즈가 리뉴얼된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이제부터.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이제 접해보시라고 10분에게 3일치, 초기, 중기, 후기 다 상관없이 아침, 점심, 저녁이니까 9개가 된단 말이에요.
10명에게? 오. 진짜 통 크게 주시네.
이걸 10분에게 드리고 있어요.
네.
댓글로 지금 몇 개월이고 먹이고 싶다 이걸 말씀해 주시면 선정이 되면 제가 답댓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이면 K 아빠가 아니죠.
그렇지.
두 번째.
14일, 28일 식단 구매 시 특별 선물이 증정됩니다. 배 도라지즙 또는 냠냠 간식 놀이박스 이렇게 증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그치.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바로 식단 첫 구매 시 10% 쿠폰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까지 있는 거 저 알고 왔어요.
아, 그래요?
빨리 네 번째 말해주세요.
좀 궁금증 유발하려고 그랬는데.
빨리 말해주세요.
네. 네 번째는 여러분, 엘빈즈 추천인 무한 적립금이라 해가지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을 이제 저희 거 띄워드릴게요. 추천인을 넣어주시면 양쪽 다 첫 구매 시 10%씩 적립돼요. 여러분의 추천인을 가지고 지인분께 소개를 한다? 5분에게 한다? 5분이 다 구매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추천인 제도를 마음껏 무한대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제 엘빈즈를 먹고 만족한 우리 다인이 이제 점프점프 하고 있고요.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아마도 다음은 다해 하원시키고 후다다 발달센터도 가고 하는 걸로 합시다.
아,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엘빈즈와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댓글 이벤트.
네.
다인아 맛있었어? 아빠가 오후에 또 줄게. 오후에 또 먹자. 오후에는 양배추 먹어볼까?
날씨 너무 좋잖아. 아, 눈부셔. 다인이 눈부셔.
또 출항이 날씨 아니야?
키스 한번 할래?
그런 말 하지 마.
왜? 그럼 난 누구랑 키스해? 야, 여러분 사실 키스는 하는 거 아니에요, 가족끼리. 근데 그냥 그래 하자 하면 하겠어 내가? 그냥 기분 좋게 그냥 지금 당장 할래 이렇게 해봐.
아, 다시 물어봐.
싫어 이제. 나도 싫어. 교정기에 찍히고 싶으면 와. 아우 진짜 강태랑 나랑 키스도 했을 거야 과거에. 여러분들 이제 그 결혼 생활을 이제 하시면 원래 남자친구였잖아. 그때 모든 게 허락되는 시기잖아. 그냥 다 사랑하고. 근데 키스 하세요 여러분? 키스 얘기하니까 입맛 다셔지네. 저희는 절대 하지 않아요. 이게 나쁜 거를 결혼하고 알았어. 키스라는 행위는 나쁜 거야. 다해 어린이집. 다혜야!
다야 여기 있다. 다 이리 와라.
다혜야, 다혜야. 엄마, 엄마, 엄마. 다혜야, 다혜야. 엄마 왔다요. 다혜 이거 뭐야? 슝슝캅?
앉아, 앉아.
슝슝캅 다혜 좋아하는 거.
어머, 지렁이다. 얘 좀 올려줄까? 야, 이 햇빛 있으면 얘 말라 삐뚤어져. 이런 건 구해줘야지. 됐죠, 여러분? 지렁이 깨끗해. 기다려, 얘 좀 구해주고. 광합성 맞으면 말라 삐뚤어진다고 물에 이렇게 알아서 해. 이제 너가 이 정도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 지렁이 얼마나 좋은 앤데. 여러분, 저희 화면 전환. 여러분, 저희 이제 그 사이에 상담을 하고 왔고, 우선 이제 상담하고 바로 옆에 저희가 많이 오는 맛집이거든요. 원래는 제육을 먹는데 소불고기를 오늘 시켰고, 근데 여긴 영월이에요 여기. 그리고 다해 상담은 이제 워낙 길어서 밥을 먹으면서 말하기엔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실컷 먹고. 네.
자세한 거는 집에 가서 말씀드릴 건데 저는 잘 갔다 와요.
네.
왜냐하면 불안했던 게 사라졌기 때문에.
네, 그 되게 여러 가지에서 저희가 뭐 촬영이나 녹음 이런 거는 일절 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저거 갖고 참 맛있게 생겼네요.
맞아.
이제 밥은 요런 식 곤드레 밥상 반찬. 상추가 진짜 커. 다해 엄청 배고팠어. 하원 하자마자 데리고 나가가지고. 아유, 잘 먹어 우리 다해. 다해, 미역국 좋아해요 다해가. 근데 여기는 애기랑 오기 참 좋은 집이에요. 집 가서 이제 다해 상담 이력을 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좀 따봐요. 여러분, 와, 왜 이렇게 피곤하냐. 다해 모래놀이 만들어줬어요. 이제 새로운 놀이라고. 아, 그래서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한번 들은 걸 기억을 잘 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전문가분들의 말씀은 좀 어려워. 결론은 수용 언어는 정상이고 언어 표현이 늦대요. 14에서 15개월이래요, 다해가.
10개월
기질이 저희는 동물을 키워서 다해가 되게 활발하다고 생각했는데 타고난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다해가 나쁘게 말하면 산만하고 좋게 말하면 활발하고.
맞아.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언어치료 유무가 제일 중요한데 다해 같은 경우에는 조기 개입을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좀 지켜보려고 하면은 지켜볼 만하다.
선생님이 보셨을 때 그러셨어요. 뭐라 하셨냐면 다혜는 시간이 지나가면 저절로 말을 할 확률이 높다고 말하셨어요. 걱정되는 부분은 어떤 걸 말씀해 주셨냐면 언어 표현이 10개월 늦는데 요게 이제 또래 친구들이 말이 나올 때 다혜는 느린 감이 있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대.
다고. 지금 다해 적극 개입해야 된다, 막 늦었다, 막 이런 거 전혀 아니라고. 단순하게 언어 발달 늦은 아이들은 그냥 냅둬도 되고 추후에 틀 거 거의 튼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이게 되게 조금 걱정이 뭐냐면 영유아 검진을 받아요. 아실 거예요. 시기별로 받는 게 있는데 영유아 검진을 이번에도 이제 24개월 때 받았어요.
응. 응.
받았는데 조금 이제 느린 감이 있다. 근데 36개월 때도 이런 상태면 어린이집 갔을 때 36개월 뒤에 검사 받았을 때 이런 상태면 도움을 받아야 된다. 36개월이나 틈을 주셨는데도 나는 불안한 거야.
그치, 그치. 엄마들은 항상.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다혜가 이제 입술을 덜 사용한대요. 이제 양치질을 같은 걸로 구강 자극을 많이 해주고 안면을 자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그래서 이제 왜 말이 느리냐 이랬을 때는 뭐 어떤 원인이다라고는 바로 이렇게 찾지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지, 그지.
예. 너무 다양한 게 있어서. 여러분, 제가 화면 전환을 할 건데 놀라지 마세요. 저 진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우와, 다해 샤워하자.
여러분, 저 너무 피곤해요. 아, 이다인 뭐야? 왜 뒤에서 까꿍해, 다인아? 뭐야? 오, 딱 좋은데? 여기 실리콘 넣고?
모르겠어, 갑자기 어디서.
딱 들어갔어?
아, 여러분 이거 케이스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딱 맞.
<laughs> 너무 좋은데요? 케이스 아닌데 딱 들어와.
아이가 좋아하는 맛, 엘빈.
엘빈즈야.
발음을 굴려야지, 엘빈. 이게 여러분 지금은 초기라 가지고요.
하루에. 네.
하루에 두 번씩 똑같은 거 3일치 먹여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알러지가 있나 없나 이렇게 3일 동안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천재다.
엘빈즈 다 알려줘. 그거 물어보면.
아, 그래?
그리고 아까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죠.
상담.
그 블로그 들어가면 확 잘 설명돼 있다고.
네. 다인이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안 와봐. 이제 밥 먹는 시간에.
아, 아, 아,
<laughs> 싸우는 거 아니야, 아빠랑? 아.
아.
이다희가 아 한다.
<laughs> 이다의 아 그리고 아.
응. 아, 괜찮아.
그렇지.
<laughs> 표정 봐, 귀여워.
근데 테라야, 우리 애들은 커서 뭐 될 것 같아?
사람.
아, 노잼 진짜.
이게 T라는 거야, 강태야. 나 T야. 너 F야?
티가 뭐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엘빈즈랑 함께 했고요. 오늘 댓글 이벤트 참여 많이 하셔가지고 좋은 혜택 많이 받아가세요, 여러분. 안녕. 아, 너무 예쁘다, 강태야. 너 일로 와봐. 스타일 바뀐 것 좀 여기서 찍어줄게. 일로 와봐. 강태 스타일 바뀌었거든요? 좀 괜찮은 것 같아.